간다. 따라라라따. 따라라라. 따라라라따.
메뉴가 나왔습니다.
아,
백육십 달러. 한국 돈으로 얼마지?
한 오천, 오천 백 원?
사천이백 원 됩니다. 어. 됩니다.
너희 진짜 올리나?
따라라라따.
근데 올린다니까.
왜 올리? 진짜 왜 올리는데?
아무도 안 본다, 혼자서. 물도 맛있어요.
차다, 차.
근데 뭔가 응, 부자 부자 맞네.
부자식당에서 가지고 차. 근데 향이 약간 허브?
어, 허브. 오늘 부자 체험입니다.
어제 <laughs> 빈민 체험.
어제는 어제는 빈민 빈민가 체험.
길거리에서 곱창.
어제는 야시장 빈민가 체험. 오늘은 어,
고급, 고급.
부자 체험. 어, 고급 체험.
성수동.
어.
대만의 성수동에 와봤습니다. 자, 안미진 회원 한마디 하시죠.
아미자 힘들어요 지금. 충전할 시간 필요해요.
커피 나오면 먹을게요. 일단 커피 나올 때까지 잠깐 중지해야 되는, 어, 중, 잠깐 멈추는 건 뭐야?
그런 거 없다. 계속 얘기해야 되니까.
아, 계속 찍어야 되나?
그냥 이 자연스럽게 얘기해요.
따라.
어, 의식하지 말고. 그래.
어, 그래서 뭐, 티모만 갈 거야? 카렌 갈 거야?
카렌이 철판이라.
어.
너희 먹고 싶은 거 같잖아.
어, 난 다, 둘 다 좋아. 아니면 티모만 갈 거면 홍콩 한번 가든지. 원래 티모만은 홍콩 거란다.
다음에 가자.
홍콩 갈래? 보라. 티모만 먹으러. 내가 봤을 때 안미진 내년 봄까지 못 만날 거예요.
여기서 먹자. 그냥
철판 가자, 철판.
어, 그래. 안미진 먹고 싶은 거 먹자. 그래, 티모아는 그럼 다음에 홍콩 가자.
Sea salt 카라멜 라떼.
Thank you.
어, 추가.
뭐,
Sea salt 카라멜 라떼.
Sea salt caramel latte
어색하게 왜 이러는데, 너희 진짜.
짠.
어?
백팔십칠 달러.
어색하게 왜 이러는데?
<laughs>
니가 안 나온 사이 우리 서로 놀았다. 아, 너희 올리나?
어, 맛있다.
어디, 어디 올리나?
사삼 깨는 여자가 나도 우리 있단다.
어머, 어머, 빨대가 유리예요. 부자 동네. 부자 동네는 빨대가 유리예요. 유리 빨대.
고급지다.
아, 어디 들어가면 너희 볼 수 있어?
어.
응.
들어가지 마.
우가 오빠만 보는 데 있다.
어, 우리 오빠 본다.
환상계는?
따라라라라. 대만 맛집. 오, 조명 켜준다.
저걸 뜬다, 저걸
와, 잘한다, 여기.
맞지? 여기가 그거더라니까.
근데 야, 이거 아까 버터나 뭐 선택할 수 있다 했는데.
보통 선택했잖아. 보통 녹였고 슈가.
아, 버터는 녹였고, 아.
슈가.
와, 저런 거 너무 예쁘다.
대만 빵은 어때요?
음, 촉촉해. 오!
와, 분위기가 너무 달라졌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아, 꿀이네.
응.
허니, 허니, 뭐 그런 거가.
맛만 봐라 비싸다.
얼마인데?
보라모라.
백육십 달러.
환, 환상계는 뭔데?
총무가,
몰라?
여자가.
어, 여자들인가?
아, 꿀이가.
아.
야, 니 다 먹으면 안 되고 너나 먹어야 되는 거다.
그래, 너무 먹고 싶다.
야, 너 찾을 수가 없는데.
없다.
있다.
어디?
그네, 파삼, 파 하고 숫자로 삼. 깨는 여자.
음, 꿀이다, 꿀.
골프 칠 때 만들었어.
와, 조명도 다
음,
대만은 이런 곳이다. 우리가 어제 본 거는 대만이 아니야.
그래서 두 번 생각나네.
그래, 구리가 우리를 이상한 데 데리고 우리 키워지 이렇게 이상한 데 데리고 올 리가 없는데 어제 아침부터 자꾸 쓰레기통 똥스 옆에서 자꾸 콩탕국수 먹으라 하고 도로가에 오토바이 옆에서 자꾸 동파육덮밥 먹으라고.
그래도 야, 중산 카페 거리는 꿀이. 여기는 내, 우리 같이 다녀야 된다. 혼자
아니, 어제는 어제대로 거기 가야지 우리가 투어를 할 수가 있었다.
맞아, 맞아. 대만은.
투어가 없었으면
너희는 왜 어제는 왜 안 찍었는데, 그러면?
어제 찍었다. 어제 계속 찍었잖아.
언제 찍었는데?
여기서 왜 제가 따라라라따 그 노래 나올 때 다 찍은 거다.
중간중간에 계속 우리가 찍었잖아.
아, 맞나?
응. 따라라라.
농담 아니었나?
진짜인데?
그거 찍으려 두고 갔잖아.
아, 진짜가.
삼각대.
나 다 모자이크 처리해래.
맛있어요.
어, 근데 다 사진은 모자이크 할 줄 아는데 동영상 모자이크 할 줄 모를걸?
할,
괜찮아.
그래.
맛있다. 이 동네 너무 마음에 들지?
하고 우리가 어제 빙빙에서 놀아봤기 때문에 오늘 이 동네가 소중하고 뭔가 좋은 데라는 거를 느끼고 있다.
어. 너무 극과 극이다.
아, 왜 짠내투에 보면 그 있잖아 강호동하고 나오는데 골프는 같이 쳐. 근데 이기는 두 명은 완전 최고급 호텔에 막 일 인 막 오마카세 먹고 막 이래. 근데 진, 지는 두 명은 완전 허접한 숙소에 이렇게 먹거든. 오늘 그거 다 했네.
아유.
여기 좋다. 분위기 되게, 되게 좋다.
빵 먹어라.
먹어, 먹어, 먹어라.
그거다, 그거 사보자.
먹어라, 먹어라.
그래.
나 밥 먹어.
초코밥만 시켜준다. 돈이 얼마 없어가지고 빵으로 좀 일단 배를 채워라.
돈 생겨서 비빔.
어, 야, 모기 물렸다.
야, 지하철은 몇 시까지 다니는지 알아?
네이버 쳐봐라. 너 여기 좋은 남자.
시간표.
여기 모기가 있다. 아, 여기 가로수길이란다. 여기 카페 거리가 우리나라의 가로수길이래. 아씨, 멜란지 카페 와플이 그렇게 맛있다는데.
멜란지 카페
거기서부터가 카페 거리 시작이라던데. 거기서 조금 더 가면 이게
그럼 저 밑인가 보다. 저 밑에서 일로 올라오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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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가 돌아서 좀
지금 왜 지지율이
비주얼이 특이하네.
이래야지.
나 대만에 그 운전자 주문하는 그런
우리는 대만에 할배 할배 갔잖아.
어. 어제 마사지 좀 하라고 했는데
왜? 아, 너무
너무
엉망이야, 맞지?
찾았다. 여기서 카렌까지 오 분.
어, 여기로 가면 바로 올 것 같은데.
아니, 사거리 쪽으로 가야 되는데.
백화점 지하라며.
어, 그러니까.
어, 바로 일로 가.
들어오는 입구
어, 오 분, 오 분. 어.
우리 이제 사진 찍을까?